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팔일 마지막 방송이 될지 아니면은 사 차까지 이어갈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Feel like a
자, 풀로 강하게 바로 승부 한번 볼게요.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시작하자마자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내추럴 에이스로 바로 먹었는데 좀 더 아, 승부 볼 수 있는 방 하나만 딱 찾았으면 좋겠다. 라이트니 바카라 승부다. 바카라 승부다. 승부! 아씨야, 뱅크! 놓쳤다. 놓쳤다. 와. 승부다. 승부 타이밍이 왔다. 자, 이백, 육백, 천오백 끝내자. 이백, 육백, 천오백 승부다. 이백, 육백, 천오백 승부 보자. 풀 강세인 구간이다. 뱅크로 꺾인다. 이거 꺾일 수밖에 없다. 늦게 꺾이냐 빨리, 빨리 꺾인 차이다. 그렇지. 플레이어 가져가. 자, 자, 가져가. 가져가. 칠백오십 빠따시다. 자, 어디까지 가는지 보자. 어디까지 장기 뛰는 보자. 풀, 파이브, 내추럴, 나인. 처먹어. 처먹어. 괜찮아. 괜찮아. 나 따까리 열렸어 지금. 시간 없어. 가자! 뱅크다. 이번엔 꺾인다. 이번에 꺾인다. 안 되면 뱅크 올인 담근다. 뱅크다. 좆됐다! 좆됐다! 아, 좆됐다. 십팔 원 남았다. 아, 씨발. 다 빨리네. 아, 다 빨리네, 다 빨려. 아, 씨발. 어, 여기까지 알겠습니다, 형님들. 그냥 쪽쪽쪽 다 빨렸습니다. 돈이 없네요.